자, 오늘은 슬라이스를 고칠 수 있는 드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텐데요. 자, 슬라이스 같은 경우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깎아지는 형태의 스윙이 많아서, 자, 요런 얇은 책자가 있으시다면 이거를 이렇게 손 사이에 끼우시고 백스윙 올렸다가 내리, 내릴 때 이런 식으로 몸으로 가깝게 내려주시고요. 두 단계에 나눠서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내리고 그 다음에 쭉 진행을 할 때 이렇게 손이, 양손이 교차가 될 수 있게끔 해주세요. 내리고 교차, 내리고 교차. 뒤에 이쪽으로 보여드리면 백스윙 갔다가 내리고 교차.
우와.